화면을 참고하시고요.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6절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을 하겠습니다. 교독할 텐데요. 성경을 읽을 때는 읽는 게 아니라 선포하는 겁니다. 선포. 그러니까 선포를 합시다. 우리가 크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누구한테 주시는 거다고요? 예, 은혜를 내가 받아야지 옆에만 받고 난 안 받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우리 교독합시다. 선포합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이 몇이 있는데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다 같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계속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할렐루야를 한번 크게 한번 외쳐봅시다. 할렐루야 뜻이 뭐예요? 예, 할렐루는 찬양하라는 거고 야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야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자, 우리 같이 한번 두 손 높이 들고, 다른 이유 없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자, 우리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할렐루야하고 두 손 높이 펼쳐서 한번 크게 한번 선포해 봅시다. 시작. 에레, 예. 여봐! 이 소리보다 적잖아요. 크게, 크게. 자, 시작. 아멘, 아멘. 아, 이제 조금 들리려고 그래요. 예. 자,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제가 요즘 그 찬양을 자주 부르는 찬양, 이번 주도 부르는 텐데 진리라는 찬양 있지 않습니까? 예. 그 기도 하나님 그 가사 중에 4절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 산다. 제가 이 찬양을 지방에 우리 기도하는 목사님들 모임에서 배웠거든요.
처음 듣는데 이 찬양. 근데 너무 은혜로운데 4절 가사를 부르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제 마음에 너무 큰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근데 부를 때마다 감동이야. 그 가사 부분이 뭐냐면 세상 헛된 것에 마음 두지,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이 부분인 거예요. 왜 이렇게 이 가사가 제 마음을 그렇게 자꾸 때릴까? 성령께서 이 감동을 주실까? 나도 모르게 세상 헛된 것에 마음을 너무 많이 두어서 그런 것인가? 어쨌든 이 가사만 오면은 주일날 여러 번 불렀는데도 부를 때마다 이것에 감동을 옵니다. 오늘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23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헬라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인데 유대교로 개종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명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예수님 소문 듣고 예수님 만나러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명해졌잖아요. 이미 이방 사람들에게도 알려졌으니까. 그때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만 보면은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 게 사람들한테 인기 얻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바라봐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 영광을 얻었다 했을 때 그 영광은 어떤 것인가? 28절에 보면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뭐하게 영광스럽게 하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광을 받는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주목받고 인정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었다. 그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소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이 땅에 형통하고 잘되고 뭐 이런 거 있을 텐데 복을 받는 거, 땅에 복을 받는 것인데 우리는 땅에 복을 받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잖아요. 궁극적인 복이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구원의 복이지 않습니까? 맞지요? 예, 아멘이 적은데요. 땅 부자 되실 바랍니다. 세게 하려 하다가 제가 눈치 보니까 하늘의 부자가 되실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게 우리 이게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무슨 영광을 보고 얘기하시는가? 자, 첫 번째, 1번째 뭐 읽어봅시다. 시작. 십자가의 영광. 우리 24절을 같이 읽을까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게 뭐냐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세상의 영광은 살아남으로 영광을 돌리는 거잖아요. 살아나는 게 영광이잖아요. 가게를 차려도 끝까지 버티고 살아남을 때, 야, 당신 대단하네, 영광을 받는 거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실패한 것 같지만 거기서 또 걸어 나오고 또 이겨 나온 거 보고 야, 당신 대단하네 이렇게 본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는 죽는 거였어요. 죽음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었어요. 이게 참 영광의 역설인데요. 누가복음 23장 47절에 백부장이, 이 로마 사람이잖아요. 백부장이 십자가 모든 형벌 과정을 아마 옆에서 진행했던 그런 장군 중에 하나인데, 백부장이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신 거 보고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 된 일을 보고, 십자가 달려 죽으실 때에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뭘 돌렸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백부장이 이방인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사람은 정녕 뭐 했다고요? 누가복음에는 의인이라고 되어 있지만 다른 성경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근데 로마 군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거는 딱 대상이 한 명밖에 없어요. 로마 황제입니다. 당시 로마 황제의 호칭이 있었어요. 하나님 아들이거든요. 로마 황제 숭배에 의해서. 그런데 이 로마 장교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걸 고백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고백인지 몰라요. 그 뭘 보고 그렇게 했나? 십자가에서 혼자서 내려온 거 보고 한 게 아니라 그렇게 죽으신 걸 보고. 이 안에는 복음이 내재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린도전서 1장 18절 읽어봅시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그 된 일을 보고 뭘 보고 영광을 얻었냐면 그냥 죽으심이 아니라 그 죽으심은 십자가의 도였어요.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신 죽음이었어요. 그래서 그게 18절 끝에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멸망당하는 자들에게는 뭐로 보여요? 미련하게 보이는 거죠. 뭐 하는 거고 이렇게 보이는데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인 거예요. 저도요, 일찍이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 할머니 손잡고 절에 다니고 절밥 얻어먹고 그러고 살았어요. 제삿날만 되면은 제사상 앞에 장남이니까 네가 절해라 절하고, 또 이게 보름달이 되면 할머니가 장독대 위에 물 얹어놓고 막 빌어요. 우리 손주 잘 되게 해주시고 키도 크게 해주시고. 그 우상에게 기도했으니까 기도 응답이 안 된 거지 뭐. 그래 할머니 뭐예요? 그랬더니 학교 때 배운 게 있어요. 민속에 대해서. 정한수 떠놓고 기도하는데 그때만 해도 저는 교회를 안 다녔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할머니가 저희 집에서 돌아가셨거든요. 예, 집에서 장례를 치렀어요. 할머니 때까지는 그렇게 했어요. 저희 아버지 때까지는 그렇게 했는데요. 어쨌든 그런 집안에 태어나가지고 제가 예수 믿고 목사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믿고 뭐가 저한테 가장 큰 은혜였냐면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거였어요. 근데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냐면 자기 아들을 저하고 바꾸셨다는 거예요.
아, 이게 믿어지니까 처음에는 뭔 소리 하고 있노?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잖아요. 처음에는 멸망하는 자니까 미련한 게 보였는데요. 어느 날 너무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 나 정말 믿고 싶은데 목사님은 맨날 그 얘기하는데 나는 안 믿기니까 답답해 죽겠어요. 하나님, 좀 믿게 해주세요. 좀 믿게 해주세요. 그렇게 계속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고등학교 때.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걸 믿어지도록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저한테 역사해 주시고, 그때 제가 길을 걸어가다가 너무 기뻐가지고 막 뛰고 그랬어요. 왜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도 사랑하고 친구도 사랑하지만 그 사랑과 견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구원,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그 죽어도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는 그것에 확실하게 믿어지니까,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대서 기도하고 의지할 수 있고, 그러면 신기하게도 또 마음이 풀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은 제가 이제 저도 어느덧 세월이 흘러 내일 모레 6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휴, 제가 진짜 내가 그래서 요즘 어떤 장로님이 저한테 주일날 밥 먹고 저 한 바퀴 도는데 우연히 만났는데, 목사님 흰머리가 왜 이렇게 생겼습니까? 그래서 아유, 저도 그냥 세월이 흘렀나 봐요. 그랬더니 그 장로님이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어휴, 한숨을 쉬는 거야, 한숨을. 얼마나 민망한지. 아직 저는 염색은 안 하려고 하는데 버텨보려고 하는데 이게 세월의 흐름을 꺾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지나온 세월을 쭉 돌아볼 때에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게 어떻게 됐겠나 싶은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여러분 의심이 들 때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뒤를 돌아보세요. 뒤를 돌아보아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잊어버리면 배은망덕하는 거예요. 우리는 망각의 존재라 너무 자주 잊어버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목사님, 돌았으면 잊어버립니다. 그 얘기 하잖아요. 말씀을 들어도 돌았으면 잊어버립니다. 그래도 기억해내야 될 것이 구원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가 없고 영광을 돌린다. 이게 뭐냐면 십자가의 영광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길 원합니다. 어디서 그 영광을 봅니까? 십자가 아래에서 그 영광을 보는 거예요. 이거 안 보고 딴 거 봤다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영광을 우리가 어떻게 돌릴 수 있을까? 두 번째 읽어봅시다. 시작. 십자가를 지라. 자, 요한복음 12장 25절 시작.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자, 여러분, 이 영광을 어떻게 십자가 영광을 내가 보고 돌리나? 내가 십자가를 짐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어요. 말씀 보니까 자기 생명을 사랑한다, 이기적이고 자기 생명 아끼고 막 그런 사람은 뭐 할 거라고 돼 있어요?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뭘 잃어버려요? 영적 생명을 잃어버려요. 귀찮은 거 안 하고 하기 싫은 거 안 하고 힘든 거 안 하고 잃어버리면 나중에 영적 생명을 잃어버려요. 근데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뭐 하는 사람? 이 미워한다는 것이 뭐냐면은 십자가를 진다는 건데, 하도 그렇게 열심히 십자가를 지어대니까 닌 도대체 네 자신을 왜 그렇게 학대하나 할 정도로 십자가를 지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런 사람은 영생하도록 보존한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인데요. 요한복음 21장 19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자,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죽어야 되는 거예요. 목숨을 잃어버리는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죽어야 됩니다. 뭐가 죽어야 되냐면 자아의 순교라고 그래요. 자아의 순교. 나아만이 고침받으러 왔다가 문도 안 열어주고 선지자가 말이야. 문 안에서 자기 종 보내가지고 저기 요단강 가서 몸을 7번 담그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뭐 했습니까? 7번 담궜어요? 유턴해갖고 집으로 갔습니까? 집으로 간다고 갔어요. 왜냐하면 방향을 말고비를 돌렸어요. 우리 집에, 우리 동네는 온천수가 있는데 이 흙탕물, 요단강 흙탕물이 꾸정물이거든요. 거기를 날 담그라나. 뭐에 걸렸냐면 자아에 걸린 거예요. 근데 종이 설득을 했어요. 당신 병 고친다면 이보다 더한 걸 하라도, 성경에는 그런 말 없지만 똥물 뒤집어 쓰라 해도 고칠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생각을 고쳐먹고 다시 오죠. 그래서 실제로 자기 자아를 죽이고 강에 들어가서 몸을 7번 담그니까 7번째 나올 때 피부가 어떻게 됐다고 돼 있어요? 예, 어떻게 됐다고요? 그러니까 피부 좋아지려면 자아를 죽으시기 바랍니다. 자아의 순교. 근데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자아가 죽어가기는 그냥 더 커간다고요. 이게 얼마나 큰 문제인지 몰라요. 저도 목회하면서 제일 힘든 게 자아를 죽이는 거예요. 저도 제 생각 있는 거고 제 취향 있는 거고 다 있잖아요. 또 자존심의 순교. 또 내가 좀 편하고 싶은 편리함의 그 순교. 또 내 이기적인 마음의 욕심의 순교. 이런 죽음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영광 돌립니까?
근데 어느 순간인가 그리스도인이 신앙생활 하는데 이 죽음으로 영광 돌리는 길을 걷지 않고 자꾸 자기가 높아지는 걸로 영광을 얻으려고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도 답답해가지고 비유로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누가복음 17장 7절에 제가 전체 읽고 여러분 빨간 글씨 오면은 눈으로 잘 보세요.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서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자, 이거 보니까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는 집안이면은 좀 사는 집안이죠. 예. 여러분들도 소시적에 그런 종을 부리고 살았지 않습니까? 안 해도 살았다고 하세요, 좀. 예. 그런데 일을 쎄빠지게 해가지고 왔는데, 밭에서 돌아왔는데 주인이 와서 앉아서 이제 밥 먹으라? 그렇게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제자들한테 주는 건데, 우리들한테 주는 건데, 수고의 대가를 기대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는데 자꾸 수고의 대가를 기억하기 시작하면, 뭔 일 해도 그 대가를 자꾸 기억하기 시작하면 시험 든다. 못한다. 그리고 8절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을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힘들게 왔는데 밥상 차리라고, 그리고 옆에서 수종 들으라고, 다 밥 다 먹고 맨 나중에 너는 그 후에, 이 말은 맨 나중에 먹으라는 거잖아요. 이게 뭐냐면 끝까지 섬기는 거예요, 이 사람 인생에. 저는 우리 성도들한테 들은 말 중에 최고의 충격의 말은 나 이제 그만 됐어요. 할 만큼 했어요. 이 얘기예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맨 마지막까지 섬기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에요, 사실은. 입장 바꿔서 제가 나 이제 이만큼 했으니까 됐어요. 나 안 할래요. 여기까지만 딱 하고 설교도 여러 정도 수준만 하고 이제 말씀도 여기까지만 하고 안 할래요 하면 여러분 기분 어떠시겠어요? 행복하고 미래의 소망이 보이고 그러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제자라는 맨 나중에 먹는 사람, 이 말은 맨 끝까지 섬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9절 말씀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자, 인정 욕구를 내려놔야 된다. 뭐 해놓고 인정받고 싶은 거, 그걸 내려놔야 된다. 이게 자아의 순교다. 누가 뭐 열심히 나 했는데 칭찬 한번 안 해주나? 이래버리기 시작하면요, 그 쏘내가지고 그 일 못해요. 그리고는 맨 나중에 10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자, 우리가 빨간 글씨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아, 이거 기분 나쁜 말이잖아요. 왜 무익한 종이에요? 밭을 갈았지, 양을 키웠지, 밥상까지 차렸는데 설교까지 다 하고 맨 나중에 자기 서서 밥 먹고 싹 정리하고 청소까지 다 하고 잤는데 왜 무익한 종이에요? 기준이 있어요. 무익하다 유익하다의 기준이 뭐냐면 내가 한 일이 아니고요, 열심히 일했잖아요. 그 일을 받은 은혜랑 비교해보라고요.
이 사람이 받은 은혜, 우리가 받은 은혜는 하나님의 아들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거랑 비교해 보면 내가 한 일이 뭐 없어요. 뭐 할 게 없어요. 내세울 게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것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잊어버리니까 내가 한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요즘 의도적으로 제 자신이 무장을 하는 거예요. 어디 이제 모임에 이렇게 가서 함께 은혜도 나누고 또 여러분들이 지난 토요일 날에는 이렇게 이제 반찬을 차리고 가는데 시금치가 요즘 얼마나 비쌉니까? 저 앞에 시금치 이름 따만 걸 놔뒀어요. 그래서 딴 상도 다 있는 줄 알았더니 딴 상은 요거밖에 안 놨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내가 무엇이라고 이거 다 드시오, 드시오, 드시오. 여러분 의도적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뭔데 하나님한테 이런 대접받고 삽니까? 우리가 뭔데 하나님 앞에 아들의 십자가의 은혜의 대접을 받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생각할 때에 섬김이 가능한데 이거를 생각 안 하면 은혜 받은 걸 잊어버리면 그 다음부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죽음으로 영광을 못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영광의 모양만 갖추지 말고 진짜 영광을 돌리는 게 베드로처럼 어떠한 죽음으로 영광을 돌릴 것. 그 어떠함이라는 건 각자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우리의 자아가 죽고 욕심이 죽고 우리의 이기심이 죽고 하나님 나라를 섬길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 근데 목사님 그게 쉽습니까? 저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3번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기도로 진압하라. 자, 뭘 진압해야 되냐면 여러분 겟세마네 기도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있잖아요. 예, 몰라도 안 척하십시오. 예, 가만히 있으면 제가 당황스럽잖아요. 예수님의 대표적인 기도인데 겟세마네 기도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있지요. 예, 분명히 있다 했습니다. 근데 어디에는 없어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있으면 뭐가 하나 빠진 거예요 지금. 예, 이순자 집사님 아들 요한이죠. 요한복음에는 없어. 겟세마네 기도가. 없는 줄 아는데 있어요. 있는데 짧게 표현해. 그게 지금 27절 말씀이에요. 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멘. 요한복음에는요, 겟세마네 기도가 없는 것 같지만 그와 비슷한 기도가 여기 들어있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한 겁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롭습니다. 왜 괴로울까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데 누가 그걸 기뻐합니까? 고통인데요. 그래서 기도하는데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구원인 줄 아는 거죠. 우리도. 이 고난을 내가 안 당하는 게 구원인 줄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나 반전이 있잖아요. 기도를 한참 하다 보니까 내가 이를 위하여 이 고난을 내가 감당하는 걸 위하여 이때에 뭐 했다고요? 왔나이다. 사명인 거죠. 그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기도를 제가 전에도 자주 얘기했는데 이런 거 보여주시면 실망하는 성도들도 있더라니까요. 예수님이 돼가지고 겟세마네 기도를 째째하게 했냐고. <laughs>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오신 분이 그걸 놓고 고민했냐고. 그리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리 말하는 사람은 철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보신 것은 참 인간이자 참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그런 일을 갈등을 할 때 어떻게 해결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갈등에 놓여 있을 때 기도하라고요. 기도하라고. 저나 여러분이나 편하고 싶고 귀찮은 거 안 하고 싶고, 누우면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이불 덮고 싶고, 이불 덮으면 자고 싶고, 자고 일어나면 먹고 싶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안 하고 싶죠. 근데 이 무서운 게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에요. 이게 정말 무서운데 악의 세 겹줄이라는 것이 있어요. 자, 우리 한번 내용을 보면 이 성숙의 길이라는 퍼거슨이라는 목사님이 쓰신 책에 보니까 사람들이 왜 악에 자빠지나, 이 악의 세 겹줄에 묶여버리면 자빠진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욕심이 먼저 일어나는 거예요. 욕심이 딱 발동이 돼요. 여기까지는 이제 누구나 욕심이 발동되니까. 그 다음 두 번째, 욕심을 채울 뭐가 보입니까? 기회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욕심이 더 자극을 받아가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3번 보세요. 이제 여기 보니까 욕심과 그걸 이룰 기회가 만나면 사람이 어떤 상태로 바뀐다고 돼 있어요? 약해져요. 취약해져요. 아무리 욕심이 있어도 그럴 기회가 없으면 그냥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욕심을 품고 그러다 보니까 기회가 생겼어요. 자, 예를 들어 치킨이 먹고 싶다고 욕심이 팍 생겼어. 근데 지나가는데 하필 치킨집이 있어. 그러면 마음이 어떻게 돼요? 시킬까 말까 막 약해지잖아요. 환경적으로. 자, 근데 그때 약해져 있을 때 사탄이 딱 붙어서 공작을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약해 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왜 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 약함을 늘 느끼기 때문에, 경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나? 갈라디아서 5장 17절 여러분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자, 육체와 대적하려면 서로 대적하는데 육체와 뭐가 서로 대적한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내가 육체랑 대적하는 게 아니에요. 난 육체랑 같은 편이라니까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니까. 내가 이 욕심과 싸우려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은요, 성령의 도움을 안 받으면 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8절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 말이 만약에, 이 말은 조건이에요. 너희가 성령의 인도, 성령의 도움을 받고 성령에 충만하게 되면, 순종하게 되면, 성령님에 순종하게 되면 율법 아래, 죄와 욕심 아래, 율법 아래라는 게 죄와 욕심 아래에 있다는 건데 그렇게 있지 않게 된다.
그래서 도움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기도로 진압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자꾸 놓칠 때가 있어요. 갈등이 막 생겨가지고 육체가 막 이기려고 할 때에 자꾸 내 의지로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아차 싶어요. 정신 차려야지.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 도와주세요. 제가 오늘 새벽에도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기도로 나아가야 되는데 고민만 하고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만 받고 답답하고. 그래서 내가 지금 답답하고 고민만 할 게 이걸 하나님 앞에 얘기를 해야지, 얘기를 해야지, 정신 차리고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고민만 하고 기도 안 하게 되고요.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내 의지로 싸우려다가 포기해버리고요. 그렇게 욕심이 넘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그냥 받은 은혜 다 까먹고 그렇게 침체하고 마는 거죠. 요한복음 12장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뭐예요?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영광은 십자가의 영광이에요. 여러분, 이 영광을 어떻게 돌립니까? 첫 번째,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보자. 십자가의 영광을 바라. 이게 최고의 영광이다. 두 번째 뭐예요? 십자가를 짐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다. 세 번째 뭐예요? 십자가 지기 싫은 마음을 뭐로 진압해라고요? 기도로 진압해라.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무엇으로 영광을 돌릴까요? 주님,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의 영광이고, 우리가 십자가를 짐으로 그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주여, 우리가 아버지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우리의 육체 욕심을 이길 수 있도록 기도로 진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변함없이 깨어서 성령님에 민감하고 십자가에 민감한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